묘비를 확인하는 순간 나는 오랜만에 웃음을 터뜨렸다. 기은재가 술단지를 안고 제신율의 묘라고 새겨진 묘비 옆에 앉아 울부짖고 있었다. <laughs> 제신율, 수백 년이 지났네. 아래에서 잘 지내고 있어? 아마 벌써 환생했겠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꿈에도 나타나지 않았으니. 나는 조용히 그의 뒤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얼마나 기다렸을까. 마침내 서 있는 것에 지친 내가 하품하기 시작할 때쯤 그가 드디어 뒤를 돌아보았다. 그리고 마치 내가 귀신이라도 되는 것 같은 표정을 지었다. 그는 여전히 예전처럼 충동적이었다. 아니, 더 충동적으로 변했다. 다짜고짜 영력을 발동해서 귀신을 쫓으려 하는 바람에 당황한 나는 어쩔 수 없이 진지하게 그와 싸워야 했다. 안타깝게도 기은재는 애초에 내 상대가 되지 않았다. 내가 그의 머리를 땅에 누르자 조금 전까지 지쳐있던 그가 곧바로 으앙하고 울면서 내게 달려들었다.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무언가 나를 아프게 찔렀다. 기은재가 목깃에서 빨간 끈을 꺼냈다. 나는 단번에 그게 무엇인지 알 수 있었다. 예전에 그가 내게 뻔뻔하게 꼭 달라고 졸랐던 바로 그 의형제의 증표였다. 조금 전의 싸움 탓에 빨간 끈에 달려있던 방울 한쪽이 부딪혀 깨져 있었다. 기은재는 꽤나 속상해 보였다. 이건 예전에 그녀가 가장 좋은 조개 껍질을 갈아 직접 만들어준 거라며 이렇게 깨져버려 너무 안타깝다고 말했다. 그녀? 그 방울을 뚫어져라 바라보던 나는 갑자기 마음이 무겁고 답답해졌다. 한참이나 시간이 흐른 뒤에도 내 머릿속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다. 이상하다. 분명히 이 끈을 사게 된 배경은 기억하지만 유독 방울에 대해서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다. 그래서 그녀는 누구지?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생각나지 않았다. 하지만 예상했던 결과였다. 망각에 대해서라면 진작 익숙해져야만 했다. 기은재는 도마뱀으로 변한 후 기뻐하며 내 어깨에 앉아 구구절절하게 그동안 하루도 편한 날이 없었다고 하소연했다. 온종일 황량한 산속에 틀어박혀 노숙을 하고 산적들한테 지기만 했다고 말이다. 그리고 앞으로 절대 나와 헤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했다. 그는 점점 더 나에게 달라붙었고 나는 그의 깡마른 모습을 바라보며 결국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이 도마뱀을 혼자 두고 떠날 수 없었다. 나는 내가 어떤 중요한 기억을 잊어버렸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나 자신에게 그건 고통이었다고 위로했다. 사람은 선택적으로 고통을 잊는다고. 기억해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기억해내지 못한다면 그것도 운명의 관용이라고. 세월이 흘러가며 옛 벗들은 하나둘 곁을 떠났지만 기은재는 내 곁에서 유일하게 과거와 연결된 존재가 되었다. 그때 우양마을에서 이 바보 같은 용을 처음 봤을 땐 오늘 같은 상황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는데 말이다. 수백 년 만에 우리는 마침내 그 술집으로 다시 돌아왔다. 술 몇 잔을 마신 후 나는 손을 뻗어 그 부서진 방울을 어루만지며 말했다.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 아마도 나는 이런 책임져야 할 존재가 필요한 걸지도 모른다. 내가 영생의 허무에서 벗어나 이 터무니없는 세상에서의 끝없는 여정을 계속할 수 있게 해줄 존재가. 과거의 것은 어제의 죽음을 맞이하였고 미래의 것은 오늘의 새롭게 탄생하기 마련이다. 적어도 눈앞에 펼쳐진 이런 날들을 나는 이렇게 담담히 걸어갈 수 있다.